테라로사가
또랑 똑같이 생겼다.
여기 갤럭시도 있다.
응.
아, 그래? 미쳤냐?
여기는 맥주.
다시 일어나.
응. 갑시다.
와, 저거 뭐예요?
뭐야?
어, 여기 문신 기계도 있다.
응.
우리 동네 카페도 맛있다. 다음에 한번 가보자. 맞나? 어. 어? 거기.
응. 아, 너무 더워. 응.
어떤 그 전공자 젊은 여자가 어머, 이거 너무 이쁘다. 아, 저기 보고 그날 거제 갔다가 이거 안 사면 코스 갔다 왔다 얘기하지 마세요 하면서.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봐. 뭔데? 아, 그래.
오.
내 그때 이거 찍어 보내줬잖아.
샀나?
아니, 안 샀지.
돌갈비다. 안쪽은 퍽퍽할 것 같은데?
갈비살이죠. 좀, 좀, 좀 검사스러운 날.
아, 얘 맛있겠다. 아, 근데 너무 양이 많아. 이거 먹을?
이거 뭐야, 이거.
오, 저거 맛있겠다. 오, 진짜 괜찮다, 초밥.
이거, 와, 뭐 후토마키 연어만 들었네. 음, 많이 나네. 근데 이것도 아, 되게 사람들 좋아하겠다.
응, 응.
맛있을라나?
야, 브리치즈가 들었다는 거지?
아, 진짜가. 어, 맞네.
피리 브리치즈라는데?
그리 어, 나도.
피타 브레드 가보고 싶다.
샌드위치 같은 것도 만들어 먹.
피타 브레드. 피타 브레드 먹을 생각 있나, 니도? 와, 진짜 옛날 케이크 같은 거다. 한 번씩 땡기는. 이거 유명하지 않나?
어.
<gasps> 야, 그 약간 마틸다 케이크 같은 초콜릿 비주얼이다.
어, 처음 보는데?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다크 가나슈라는데?
응, 응.
어, 뭐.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다.
맞나?
어.
뭐, 뭐, 생긴 거 무섭다, 근데.
어, 근데 진짜 맛있다. 그, 어.
독보적 같이 생겼다. 그릭이랑 피타 브레드랑.
어. 괜찮을 것 같은데?
피타에 발라 먹어라.
어.
하나씩 가를까? 아, 그럴까?
응, 그럽시다.
두 개 들었다, 이가.
어, 사자.
도정이는 다 똑같다.
도정일자 봐라, 도정일자. 다 똑같이 겠지, 하기사 여기 있는 거는.
이십 일이 있고 이십일 일이 있다.
어, 그럼 하루라도 늦은 걸로?
응, 이거 사야겠다. 시간 안 하나?
피자.
근데 원래 토요일 시식 많이 하는데. 저기는 뭐 지금 준비하긴 하더라.
응. 응.
칼로리 보소.
칼로리 얼만데?
칼로리 안 나와있다.
<laughs> 그러면서 뭘 칼로리를 보라노?
차마 적을 수.
보자.
칼로리 기재하면 아무도 안 살까봐.
어딘가에 나오지 않나, 칼로리가? 진짜 안 나오나?
소주강 믹스. 아, 이거 말고, 아, 제니보다 이게 더 맛있는 어, 나도, 나도.
제니? 제니 쿠키? 그때 우리도 이거 한번 사왔었는데.
다 그래? 나.
아니, 콜비잭.
음. 이게, 이것도 맛있겠다.
벽돌 치즈. 한번 사봅니다.
야, 이거 어디 갔노?
pita bread 샀고, 마참? 그 다음에 그릭 요거트랑 한우물 새우볶음밥.
콜비잭.
아, 맞다. 콜비잭 치즈. 와인 행사하는 거 사고, 응.
이거 병이 너무 이쁘다.
와인 행사하는 거 샀고, 선스틱 행사하는 거 샀고, 헤라 선크림 샀고, 계란. 그, 그리고 무슨 진주?
백지, 백진주쌀.
백진주? 진주살. 콜비잭 치즈, 벽돌 치즈. 벽돌 치즈가 있고. 와.
헉, 색깔.
이게 약간 체다랑
어머. 엄청 귀엽다.
모짜렐라를 섞은 느낌? 이거는 냉동. 이거는 이제 바로 먹을 거. 완성. 아이폰 튼 거 같아. 아이폰은 빛번짐이 아주 텄어요. 그냥 차박할 거입니다. 음, 날파리, 빛의 날파리 미쳤다.
사와야 되나? 조금 있긴 있어야 될 것 같다.
음, 자. 이거 쉽지 않은데?
힘이 없으시네요. 어?
오, 오, 두두두두.
보자.
오, 맛있겠다.
오, 와,
맛있겠다.
오, 어!
어떡 졌는데 라면사리?
어, 어, 어.
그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어. 응. 어, 괜찮다, 괜찮다.
응.
봐봐.
응.
어, 어, 봐봐. 면이 약간 라면이 조금 칼국수면 같은 거?
음. 응. 굵은 면?
그, 뭐지? 멸치 칼국수.
진짬뽕면.
어, 어, 맞네, 맞네.
응.
음!
맛있나?
맞지, 원래도 많이 주네.
음.
통마늘.
마늘, 근데 진짜 통으로 이렇게 튀긴 거야. 난 편으로 튀긴 줄 알았다.
아, 여기도 넣어도 되겠다.
응.
응. 파.
어, 바삭해.
파, 파, 파.
까져왔다, 까져왔다.
신문물.
되나요?
어, 어, 그래도 안 되는데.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만 생략하겠습니다. 와, 이 와인을 지금 우리가 <laughs> 이거 이 주 만에 땄다, 이 주 만에.
어, 난 따르겠어.
응. 맛 없기만 해봐라.
아니, 무조건, 어머, 무조건 맛있지, 이거는.
진짜?
응.
짠.
짠!
음. 맛이라도 있어 다행이다. 어떻게 알았지? 좋다. 우와. <laughs>
오, 이거 봐봐.
모기양 웃기게 됐다.
엄청 오그라들어.
어. 두 사람 누운 거는 진짜 널널하게 괜찮다.
응. 어, 맞아.
아, 저기 저 스티커 왜 안 뗐지? 저기.
여기 뒤에도 안 뗐어.
삼 년째 붙이고 있는 스티커.
차를 깨끗하게 쓰지 않으면서.
응.
진짜 이게 얼마만이야?
어, 근데 이게 수백 일 인분이가.
어, 맞네.
양 진짜 많다.
엄청네.
와, 진짜 순대 장난 없다. 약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이만 쓰는 거네.
까르지.
응. 귀여워.